오, 테란.
와, 떴다.
테란, 딱 골고루 떴다.
테라. 내가 이겼나 보지? 됐다.
오, 저기도 테란. 우리가 테란이고, 저그.
저그.
와, 그래도 좀 빡세긴 한데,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생떡 투스타?
저그면,
아니, 여기 그냥 레이스를 한 명이 보니까 되게 좋던데, 운영이랑 따라가니까, 레이스를.
예. 저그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둘이 레이스 하면서 놀면 될 것 같은데?
그니까,
Only wraith 내가 하고, 타스타팅에 근데 커널 뚫리는 것만 애초에 우리 그거 내가 다 아니까 어떻게 하는지.
오케이. 어, 맞아.
근데
배러 팩토리 내려서 깨면 되니까.
멀티를, 뭐, 어느 종족으로 먹게?
테란으로 먹어도 되지 않나?
멀티를,
앞마당?
어,
그냥 하던 대로 해도 될걸?
저걸로 먹을까? 네? 그냥 테란으로 먹으면 되나?
그냥 테란으로 해도 될걸?
오케이, 오케이.
아,
테란하고 그냥 세 번째 가스 멀티를 저걸로 먹는 걸로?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저게 그거다. 저거 들어올게, 그, 가스 못 짓잖아, 저기.
그러네.
아니, 해보니까 되게 괜찮더라고. 저번에 재호 형이랑 상대 쓰고 있었는데, 아니, 상대 저그가 없네, 그리고 또.
그러네.
이건 질 수가 없어요.
음.
투스타 하게, 일단?
그 생떡 투스타하게.
아, 생더 투스타.
아, 나 맨날 뭐 했더라? 나 옛날에 기억이, 아, 12-12 했다, 나. 아, 맞네. 그거 해야겠다.
아, 팩더 투스타?
12-12. 기억났다. 팩터 투스타.
그냥 팩도 좋다.
그게 좋았던 것 같아, 내 기억에. 그거 앞마당을 뭘로 부셨더라? 가스를 내가 뭘로 부셨던 것 같은데.
그거 마린으로 하지 않았나?
많이 하시지 않았나?
마린 한 마리 찍어서?
한 마리, 한 마리로 부시고.
음.
너무 부잔데, 이거, 씨.
그러니까 지금 멀티 해도
<laughs>
바로 팩 짓자마자 되겠다.
되겠는데? <laughs> 지금 커맨드 올라가겠는데?
그러니까. 진짜로 지금 찍었어도 됐겠다. 조금 간당간당하긴 한다. 아, 마린 찍어야 되니까. 안 되겠다.
빨리 올라가긴 하겠네. 근데 확실히 레이스컨 한 명이 보면 편하긴 하겠다.
맞아.
그러게.
개꿀임. 네, 깨러 갑니다.
뭔 마리어로 되겠지? <clears throat> LCB를 좀 깨야 될 것 같아, 느낌이.
나중에, SCV로
one marine 하나가 한 붙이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야 될 것 같아.
와, 엄청 빨리 올라왔어. 이거 근데 토스로 발전해도 좋긴 하던데.
그러니까 Corsair 쓰면 괜찮지 않나 근데?
그 저거 나오면. 어,
커세어로.
레이스 하다가 Corsair?
혼자 해보니까 빡세던데.
Wraith Corsair 괜찮았을 것 같은데 뭔가?
근데 뭔가 초반에 좀 늦으니까.
됐다. Two star 바로 올라가겠다. 셋이다.
Overlord.
일단 barrack은 11시로 날릴게요. 저거 이따 깨야 돼서. 마당으로 일단 가야 돼, 마당으로. 뮤탈 쇼 붙일 수도 있어서.
오버 잡으러 갈까, 지금 마린?
아니, 깨는 게 낫지 않아요? 어차피?
어차피 레이스로 잡으면
깨도 되고.
볼 거 다 봐가지고 저기
좀 애매할 것 같긴 한데.
뭐, 근데 뭐 빨리 잡으면 더 좋긴 하니까.
그런가? 그럼 잡을까요? 잡을까?
그래, 잡게.
오케이.
나중에 또 엣지로 깨면 되겠지?
SCV로 붙여야 되나 지금? 딱 한 덩이씩 붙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붙이자. 내가 두 마리 더 내릴게. 한 세 마리 붙여놓으면 되겠다.
Starport 일할게. 완성된 거.
오케이. 오케이. 다 알아서 해줘. 느낌이 이거 빠른 뮤탈인 것 같기도 하고.
저기 또 토스나 테란으로 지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앞마당 없으면 무조건 빠른 뮤탈인데.
부속 건물 완성.
대각이구나.
앞마당 없지?
대각이다.
대각이야?
대각. 한 마리 날릴게.
오버가 근데 그렇게 빨리 나 대각인데?
이거 잡고 날릴게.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이거 대각이야? 맞아? 아, 그러네. 대각이네. 11시에 오버했네.
일단 11시 오버. 먼저 보고 잡아야겠지?
오케이.
뭐 하는지 보고.
보고 잡자.
Depot가 부족합니다.
보고 잡자. 보고 잡자.
지금 안 만나면은 센 거 같은데.
센 거 같긴 해, 나도.
챔버.
챔버.
스포, 뭐야.
오케이.
스포, 캐논.
Stargate, Stargate.
아, 레이스.
토스로 발전했네. 아, 저거 Stargate야?
뭐야, 왜 안 지워줬냐? 아, 서플 지으라고 했는데, Stargate야. 아, 이거 같은.
가스 받고.
아, 이거 어떡하지? Starport 올릴까 말까? Starport? Starport?
발키리 레이스로
발키리 일단 찍을까요?
예, Corsair.
할까?
예.
오케이.
발키리가 이기잖아.
커세어 잡으려면,
완성.
Corsair.
커세어 잡으려면 어쩔 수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레이스가 너무 약하니까, 커세어한테.
그냥 레이스 마린으로 묶을까요?
오케이.
저거
어, 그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ir 안 깨도 되지 않나 근데?
안 깨도 돼.
안 깨도 되죠.
상관없어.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이거 앞마당에 있는 레이스도 가져가, 이거.
예.
벡터 계산 완료.
일단 뭐 두 군데 내기 전까지는 안 뽑고 있을게.
좌표를
속수로 발견하네, 그냥 아예.
공격 대응으로.
two star로 올려서.
보고드립니다.
그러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근데 지금 견제하면은 이거 레이스 어딨어요 또?
저러다가 뭐,
이게 단가?
센터 왔어, 왔어, 이거. 왔어, 왔어.
일단 세 마리까지만 지었거든? 그리고 starport 늘렸거든, 지금.
이제 투 끄면 나온다, 좀 있으면.
Two star다, two star 일단.
오케이.
3스타 아니야, 이거? 아래까지?
배터리까지 짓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내가 스캔 달아봄.
옆에 거 빨리 옆에.
말씀하십시오, 사령.
레이스 다 왔다.
Corsair 두 마리 땄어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오케이. 아우, 이게 죽네.
아, 저게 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까비, 까비.
발키리도 가져.
기꺼이 돕겠습니다.
형이 레이스 할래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제가 발키리 하고.
여부가 있겠습니까?
오케이. 일단 한 타이밍 살짝, 살짝
아, 근데 지금 근데
준비 완료.
더딤.
레이스가 별로 없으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예.
여부가 있겠습니까?
당장은 너가 써도 될 것 같아.
3스타.
3스타.
잠깐만, 이거 우리도 발키리 오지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준비 완료.
그니까 저기 적으로도 발전하는데?
그치?
아니,
발키리 레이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근데 저 overlord가 없어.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저기.
아, 그러네. 잠깐만.
근데 이거 그거야, 서플로 잡는다는 마인드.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그게 되나? 말이 안 되는데?
아니 그냥
여부가
서플로 하는 게.
cloaking만
있겠습니까? 어디
어.
해놓고 하면 째면 안 되나?
한번 놀아볼까?
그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그래도 되긴 하는데.
그 로보도 없잖아.
일단은.
발키리 준비 완료.
예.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야, 확실한 걸 일단 테프전 했을 때 공중 대 공중 하면은 테란이 이기긴 했거든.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예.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그냥 나 그럼 only 발키리로 줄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only 발키리가 낫겠다.
아니야.
허세 많이 보이려.
좋습니다.
아닌가?
레이스도 찍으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놀아볼까?
그래요?
준비 완료.
뭐 해야 되지?
다시, 그럼 다시.
좋습니다.
발키리 와, 발키리 모이면은 근데 진짜 세긴 세던데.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그니까 command 하나 뛰어나르게 해야 되나?
공중 이길 것 같은데.
준비 완료.
근데, 잠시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일단 발키리 빡세게 찍고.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이기겠지? 센터.
여부가 있겠습니까?
3스타라 살짝 불안한 타이밍이 있긴 한데.
기꺼이 돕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니까
좋습니다.
레어야. 이거 2일업 때부터 이겨지고 확실히 이기긴 하는데.
발키리 준비 완료.
천천히 싸워주라.
준비 완료.
살짝 수비적으로 펼쳐놓게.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오케이.
레이스로 못 오기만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준비 완료.
그니까 온다.
3시에서
먼저 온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근데 저기가 빨라. 저쪽이 빨라.
준비 완료. 좋습니다.
근데도 잘 싸운다, 발키리.
여부가 있겠습니까?
이거 레이스 있어서 좋다.
그니까 아,
레이스 있어서 좋아.
이기긴 한 것
이기는데?
이제 싸움 이기면 이기는 거야.
같은데? 이겼어, 이겼어.
준비 완료.
<laughs> 뭐야.
그냥 지금
어디 한번
자, 리페어.
엄청 째면 될 것 같은데?
놀아볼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오케이.
3시에서 vulture 찍을까, 이거?
준비 완료.
네. 좋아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떻게 게임하려고 그러냐, 여기 이걸로?
기꺼이 돕겠습니다.
저 일단
막말로 지금 배틀 가도 돼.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그러니까 오버소급
그냥
있습니까?
할걸?
저기 그냥 토스주의라서 토스로 발전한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니, 이게 끝이야.
오버소급하고 drop up으로 먹으려 하겠다.
발키리 준비 완료.
저기도 2일업이야, 2일업.
좋습니다.
저기도 우리랑 똑같다. 저희가 더 빠를 수도 있다. 하나
기다리게 하지
그러니까.
고칠게.
마시죠. 준비 완료.
이제는 발키리 비율 3개로 늘림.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오버소급 해서 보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지금 뭐,
준비 완료.
지금
이렇게 하면서 뭐 탈까? 뭐 타야 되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터렛 둘까 지금? 앞으로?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그래.
dropship 하나 찍어서,
아니, 좀 째도 될 것 같아요. command로
Command 짓고
준비 완료.
그냥 째도 될 것
하나만 먹고
어,
같아.
배틀 같은 거 가도 괜찮지 않나?
지금,
기꺼이 돕겠습니다.
그래도 될 것 같아. 나 배틀 일단 준비해야겠다. 아, 근데 이게 발키리가 돈이 많이 들어서 빡세긴
준비 완료.
그러니까.
해.
기꺼이 돕겠습니다.
dropship 한 대 지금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미리 뺄 거면, 애쉬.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 그래야겠다, 그래야겠다, 그래야겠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그게 낫겠다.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알겠습니다.
아, 이런.
오버소급 됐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저거,
12시도 됐다.
있습니까?
내,
저거 레이스로만,
레이스만 움직여도 될 듯요, 레이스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레이스는 상균이 형이 어차피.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레이스만 움직여서 오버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레이스 할게, 그러면.
좋습니다.
예.
네, 제가 멀티 알아서 먹어 놓을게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준비
레이스로
약간 레이스 떠나니까 좀 뒤에 있어야겠다.
완료. 좋습니다.
Overlord만 좀 끊어야겠다. 밖에 나오는 overlord만.
예, 살짝만 저런 거 살짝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따고 튀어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11시에도 있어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와, 씨, 근데 3스타
Corsair 계속 나온다.
완료.
1업 됐다.
오지네.
01업 됐다.
아니, 이게
저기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끝이라고? 왜 3스타밖에 못 돌리지? 훨씬 더 돌아가는데, 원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저거, 잠깐만. 저거 좀 발전시키려고 하는 건가?
그러니까요.
뭐 없는데?
아니, 너무 이상하네. 아, shield up까지 돌리는 건가?
준비 완료.
그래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니, 저거 저런 다음에 defiler 안 갈라나?
기다리게 하지
근데 lair, 지금
그냥,
마시죠.
lair예요.
퀸 안 뽑나? 퀸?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퀸인가?
저기 creep이 저기밖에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발키리 준비 완료.
우리 근데,
일단은,
기꺼이 돕겠습니다.
배틀 준비한다 그랬지? 멀티 먹고. 멀티 일단 하나만 먹어야겠다, 빡세게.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레이스는 하나 따로 움직여야겠다, 그러면.
준비 완료.
온다 온다.
와있다, 있다. 저기가 없다, 우리도 똑같이 따로 있다, 그래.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일단, 싸울 때 말해.
이거 이기지 않나?
싸울 거면.
허세 먹었다, 허세 먹었다.
한번 놀아볼까?
이길 거야, 웬만하면.
여부가 있겠습니까?
근데 2업 거의 다 됨.
좀 있으면 1업 된다.
2업 거의 다 됨.
기꺼이 돕겠습니다.
저기가 2업 될 수도 있어. 조금 더 빨리.
준비 완료.
네, 그러면 싸울
조금만 기다렸다 싸우면
여부가
때는,
거의 2업 다 됐다, 거의 우리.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여기 그냥 이거 올인이야.
준비 완료.
이상해.
발키리랑 같이 다니면 근데,
약간 진짜 말도 안 되게 뭉치는 것만 아니면 이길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레이스 2마리 더 드렸어요, 상균이 형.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오케이. 아, 씨발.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저 마린 찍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제 거의 다 됐어, 2업.
준비 완료.
거의.
준비 완료.
아, barrack을 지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Command 지었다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가셔도 되겠다, 이제. 진짜 이기겠다, 웬만하면.
기다리게 하지
2업 됐다.
아니, 근데 마린이 나왔다는 거는 command
마시죠.
저기 Overlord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했다는 거 아니야?
온다. Overlord.
알겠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싸우려고 한다, 싸우려고 한다. 먼저 대주고.
나 레이스 나 좀 멀어.
여부가 있겠습니까?
근데 어차피 여기서 지더라도 저기도 할 거 없긴 해서.
준비 완료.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와,
발키리가 2업이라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1업, 2업 대 2업 내야.
너무 세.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겼다, 이겼다.
끝났다, 끝났다.
싸움 이겼다. 됐다.
끝났다, 끝났다.
알겠습니다.
발키리가 너무 세.
어디 한번
이제 배틀 준비해야 돼.
밖에만 못 나가게 되는 거 아니야, 밖에 멀티만.
놀아볼까?
그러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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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준비 완료.
셋시, 셋시, 터렛, 셋시 터렛.
깨요. Turret, turret, turret! Turret
수 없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완성되기 전에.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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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이제 레이스 위주로 찍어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예. Overlord 딸게요.
알겠습니다.
여기도 터렛.
좋습니다.
야, 저기, 아, 여기
팩토리도 올라갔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군이
Corsair, Corsair.
메카닉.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커트 잡을게, 이거.
알겠습니다.
자, 우리 바로 배틀 갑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예. 아, 셋이만
레이스 찍으면서.
예.
알겠습니다.
네, 셋시부터 뽑기 해도 돼요.
멀티 하나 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여부가 있겠습니까?
오케이, 하나 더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커세요. 또 많이 땄어, 지금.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Corsair 도망간 거 다 땄어요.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발키리 계속 모은다.
좋습니다.
세어를.
커세요.
Corsair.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배틀 찍으면 되겠지? 그냥 배틀 찍었어. 그냥 찍고.
배트 찍으면 뭐,
준비 완료.
네.
질 것 같긴 하겠다.
근데 찍고 어차피 저기 실어 나를 거 없어가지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
골리앗만 안 떨어지면
좋습니다.
Overlord도 실어 나르긴 하겠다.
무조건 이기네 하니.
준비 완료.
드랍 up에서.
좋습니다.
골리앗?
발키리가 한동안 제압하니까.
골리앗.
준비 완료.
어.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 하긴 뭐, 우리도
이거
준비 완료.
골리앗 해도 되긴 했겠네.
리페어만 해주라.
여부가 있겠습니까?
오케이. 니페 너가 하면 돼.
아, 내가 할게.
준비 완료.
너도 할 수 있어서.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보고드립니다.
골리앗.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보고드립니다.
골리앗이 탈라면 오버 타야 되는데, 골리앗이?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네.
만약에 뭐 떨어질
이거 배틀 5마리 나오면 발키리 한 번 더 찍음.
좋습니다. 어디 한번
예.
업그레이드 완료.
놀아볼까?
발키리도 좀 필요할 것 같긴 하네.
준비 완료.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배틀 나왔어요. 배틀 누가 하실 거?
전송 수신.
누가
기다리게 하지
아무나 하세요.
할까요?
마시죠.
내가,
좋습니다.
예, 여기.
전송 수신.
내가 볼게, 배틀. 어차피 배틀 모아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준비 완료.
9시에다가, 그치?
아니, 근데 배틀 찍으면
예.
좋습니다.
되긴 하겠다, 이거.
음.
레이스가 어차피 그냥 최대한 격추하면서 아닌,
기꺼이 돕겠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그니까 Corsair가 배틀 못
발키리 한 번
기다리게 하지
잡으니까
찍어.
마시죠.
발키리 한 번만 더 찍을게요. 발키리 한 번 더 찍어야지.
준비 완료.
그게 맞겠다.
예, 이거 스캔 달아줘, 스캔 달.
여부가 있겠습니까?
골리앗 사업하겠다.
네네네네.
준비 완료.
이거 일단 배틀 따이면 배틀 업이 너무 좋아서
좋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그니까
골리앗한테 안 질 것 같은데?
마시죠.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오버에 일단 골리앗 태우려고 하면
뭔가 태우려는 냄새 나긴 하네.
좋습니다.
딱 두 마리.
한번
그다음에,
준비 완료.
골리앗 타고 돼 있지, 지금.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Corsair, Corsair 많다 저기.
준비 완료.
태우는 소리 난 것 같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일꾼 태운 것 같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오케이.
어디 한번 놀아볼까?
11시 일꾼. 발키리 또 나옴.
기꺼이
발키리 보냈다,
커세어 좀 맞아서.
돕겠습니다.
성현아.
어디 한번
잡을게, 이거 아저씨.
예.
놀아볼까?
에, corsair, corsair.
야, 커세어, 저거. 커세어.
좋습니다.
와, corsair도 근데 shield up 됐어.
커세어
발키리 펼쳐져 있으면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위로 가는 거, 위로
미네랄이
기꺼이
가볼까?
부족합니다.
돕겠습니다.
그럼 배틀을 내가 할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그렇게 해야겠다.
아, 그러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누가 손이
준비 완료.
이게,
되면 누가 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예.
아니면 내가 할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오케이.
집중하는 게 나을 테니까 글로 보내면 되겠다, 배틀을.
좋습니다.
야,
일단
미네랄이
잠깐만.
보내놨어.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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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잡아, over 잡아도 되겠다.
좋습니다.
근데 태워 있는 거야, 타 있는 거야.
준비 완료.
내가 오버 잡을게. 내가 오버
좋습니다.
예.
잡을게.
오케이.
못 잡겠다, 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자, 배틀 왔어.
배틀 이거 아직도 괜찮아.
어디 한번
Corsair 먼저
오케이.
놀아볼까?
들이댈게, 내가.
배틀 먼저.
좋습니다.
오케이, 배틀.
미리 오버 잡을게.
팩타.
어디 한번 놀아볼까?
오케이, over nice.
오케이, 오케이. 안 죽는다, 안 죽어.
준비 완료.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절대 안 죽어요, 배틀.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절대 못 잡는 그거다, 조합이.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준비 완료.
응, 안 보이지? 응, 안 보이지?
알겠습니다.
응, 안 보이지?
여부가 있겠습니까?
커세어 살살 녹는데?
배틀한테 안 되지. 하늘의 왕인데.
어디 한번
그렇지!
오케이.
좋아.
보고드립니다.
여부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있겠습니까?
좋아.
좋아. 깔끔했어, 깔끔했어, 이게.